문화 에이전트입니다. 프롬프트 내용은 간단해요. 이런 내용인데 뭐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람이 하는 일을 에이전트가 대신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중에서 문화활동입니다. 문화활동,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시민들로부터 문화 수요를 뭐라고, 문화 수요라고 해야 되나요? 또는 제안 등을 수집하여 일단 도시 내에서 진행할 각종 문화 행사의 종류, 횟수, 장소 등을 결정하죠. 그리고 예산과 비용을 산출하고 실제 문화행사, 그러니까 문화행사에 참여할 공연자라든가 또는 문화 서비스 제공자라고 할까요? 서비스 제공자를 선정하며, 그리고 또한 실제 문화 행사를 시행하는 거예요. 시행하며 각 행사 각각의 각 행사의 장단점을 분석하고 장단점과 개선 사항을 분석할 수 있는 에이전트를 딥식 기반을 딥식을 fine-tuning해서 생성한단 말이에요. 딥식 오픈소스 모델이죠. 오픈소스 모델. 아무래도 7B죠. 딥식 7B, 7 billion 오픈소스 모델을 할 수 있도록 할까요? 있는 에이전트를 제작하기 위해 모델을 fine-tuning 할 방법과 절차, 비용 및 협력 가능한 단체나 기관, 국내외 그럴까요? 한국과 기타 국가 소재의 단체나 기관을 기술하십시오. 요 내용이에요. 그죠? 자, 요렇게 했을 때 뭐라고 답했는지 보니까 요렇게 나온 거예요. 일단 문화 소스, 문화 수요 관리나 공연 운영을 위한 fine-tuning 데이터 소스는 이런 겁니다. 잘 나왔어요. 공연장의 QR코드 스캔 데이터 혹은 대여 장비의 사용 패턴 분석하는 거고, 공연 장르별 선호도 투표, 그리고 시민이 생성한 리뷰 해시태그를 자연어 처리 엔진이죠. NLP, Natural Language Processing으로 트렌드 추적하고, 그죠? 깔끔해요. 요건 맞습니다. 그리고 AI 모델은 트렌드 예측은 이렇게 하고, 그리고 공연자 매칭, 공모전 지원 작품의 음향 영상 샘플을 AI가 평가해서 창의성을 점수한다. 요거 다 좋아요. 아주 깔끔합니다. 너무나 훌륭해요. 그 다음에 공연자 선정 및 일정 최적화, open call, open call, open call, open call이 뭔지 모르겠어요. Open call이 아마도 공개 모집인 것 같아요. 이거 그다음에 AI 심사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그죠? 다 AI가 한단 말이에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시민평가 반영을 하고, 일정 작성은 그래서 각 공연이나 이런 것들을 서로 분산 배치하는 거 하다고, 수익 극대화 이런 것들하고 실시간 피드백입니다. 그래 객석의 표정이나 박수 이런 걸로 통해서 해당 공연에 대한 소비자들의 평가를 AI가 분석을 하는 거죠. 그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음향 최적화, 그리고 자동 리포트 생성하고, 그죠? 자, 그리고 문화기업 컨소시엄, 그러니까 교육도시에서 문화기업을 운영할, 아니죠, 문화기업, 교육도시에서 운영할 문화기업을 준비하는 그런 컨소시엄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 하는 겁니다. BRI 참여 국가, 그죠? 그래서 참여 자격은 이런 거, 그다음에 선택 이렇게 하고, 홍보는 AI 문화 엑스포, 그리고 인센티브는 이런 식으로 하고, 좋네요. 디지털 콘텐츠 저작권 분쟁 방안도 있고, 그다음에 협업 체제는 이렇게 AI 작곡 알고리즘도 들어가 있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LG전자가 360도 홀로그램 무대, 이것도 좋네요. 그죠? 있고, 그다음에 자금은 크라우드 펀딩과 정부 보조금, 디지털 실크로드, 중국 문화부의 중국이 돈이 많긴 많아요. <laughs> 별의별 군데서 다 기금들이 막 튀어나와. 이런 기금이 있다 그러네. 신청해 봐야겠어요. <laughs> 다음에 문화시설 관리하는 방식, 그죠? 마찬가지 각 시설에 설치되어 있는 센서들이죠. 센서들을 이용해서 각각 시설 각각의 어떤 청결도라든가 각 장치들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여부를 AI가 판단할 수 있도록, 딥식이 판단할 수 있도록 구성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자동 수리, 또 robot arm, 이건 좀 너무 나간 것 같아. <laughs> 이거 robot arm은 아직까지 적용할 시기는 아닙니다. 때는 아니고.
<clears throat> 에너지 효율 있고 공간 좌석 있고 됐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기반 예측과 BRI 국가 협업입니다. 그리고 창의성과 효율성의 균형. 아, 좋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정리가 잘 됐습니다. 나중에 여기 있는 이 내용을 좀 더 깔끔하게 프롬프트를 정리해서 실제 나중에 교육도시를 white paper 작성할 때, 교육도시 white paper 작성할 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정교한 프롬프트로 답변을 도출할 거예요. 그때쯤이면은 R1도 지금보다 버전이 업그레이드 돼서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제시할 거라고 봅니다.